자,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가나 이렇게 조건을 줬는데 다 줬죠. 뭐 미지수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다 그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면 일단은 영에서 일 구간에서 영에서 일 그리고 삼까지 구간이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은 영에서 일 구간에서 얘가 영 콤마 영을 지나고 또 일 콤마 영을 지나죠. 이렇게 뒤집어진 이차 함수거든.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일이랑 삼을 지나는 이런 이차 함수거든. 위로 뒤집혀진. 그러니까 이걸 파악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죠. 그래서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정의가 되고 얘를 삼씩 주기로 돌리겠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뒤에 갖다 붙이겠다는 거죠. 주기함수에 대한 표현이고, 그러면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사가 되는 지점이고 여기가 육이 되는 지점이고 이 뒤에도 계속 붙어 있겠죠? 그랬을 때 지엑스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엠엑스를 빼는 방식으로 정의를 하겠대요. 그때 이 지엑스가 알파에서 극대 또는 극소인 어, 모든 실수 알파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쭉쭉쭉 나열을 했을 때 육이라는 숫자가 육 여기 있죠? 그럼 여기에 이거 하나 더 붙으면서 여기 무조건 극소가 만들어지잖아요. 그지? 엠엑스를 빼더라도 상관없거든? 자, 그걸 이제 어떻게 보여줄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y는 엠엑스가 이런 식으로 있었다라고 쳐. 됐죠? 자, 그러면 이 함수에서 얘를 빼잖아. 그러면 얘가 x축처럼 내려오면서 어떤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냐면, 그냥 대략적으로만 그려보면 얘에서 얘를 뺀 함수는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 여기 있죠. 이 기울기랑 가, 기울기가 같아지는 요 지점, 여기를 내가 알파 원이라고 하면은 이 알파 원에서 첫 극값을 가져요. 극대. 그리고 여기로 왔을 때, 여기로 왔을 때 이제 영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일입니다. 여기서 극소를 갖는 건 변함이 없어. 그리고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여기 지점에서 만나고 다시 올라오는데 어디까지 올라오냐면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가 같아지는 지점까지 올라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음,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인 거야. 좀 이제 이렇게 같게끔 대충 그래도 좀 요, 요, 요 부분이 같게끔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여기가 여기예요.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서 어디에서 이제 다시 여기를 만나냐면 요쯤, 그죠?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 다시 만나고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삼에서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극소를 찍고 다시 올라가고, 그 이후로부터는 계속 이 밑에서 놀겠지. 그지? 뭐 극값을 가지고 안 가지고를 떠나서. 그럼 극값을 또 이 다음엔 어디서 가지냐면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가 같아질 때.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극값 갖고 이런 식으로 갈 거라는 느낌이 좀 이해가 돼? 자, 그러면 극값을 어디서 가지냐면 일단 얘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극값을 갖는 자리에서 무조건 극값을 가질 거고요. 극값이라는 건 어쨌든 그 지점에서 가장 작은 값이잖아. 그지? 그 지점, 그, 그 지점에서 가장 작은 값, 가장 큰 값이라고. 극소는 가장 작은 값, 극대는 가장 큰 값. 그죠? 그럼 그렇게 따졌을 때 이제 알파 일부터 시작해보면 얘가 이제 알파 일이고 얘가 이제 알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얘가 알파 삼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알파 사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오가 되고, 여기가 알파 육가 되고, 여기가 알파 칠이 되고, 여기가 알파 팔이 되겠죠. 그지? 그래서 이런 식의 어, 일반적인 패턴의 그림을 그려봤을 때 육이 칠과 팔 사이에 있다는 얘기예요. 팔도 포함하고. 오케이? 일반적인 패턴이잖아. 그러면은 이 일반적인 패턴은 언제 깨지느냐? 여기서 스타팅하는 기울기가 있지. 여기서 요, 요렇게 스타팅하는 기울기가 있죠. 이거보다 커져버리면, 이 기울기가 여기보다 커져버리면 여기에서 이 기울기랑 같아지는 지점이 없어져 버리지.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만 극값이 될 거라고. 얘에서 얘를 빼면. 그런 느낌인 거야. 오케이? 이해됩니까? 그리고 뭐 기울기를 더 극단적으로 가져가서 요쪽 기울기까지 침범을 해버리면 이제 그때는 뭐가 되는 거야? 그때는 여기서조차도 극값을 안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그런 느낌이라는 걸 잘 기억을 하고, 그리고 어, 이 상태에서 그냥 문제풀이를 가져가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도함수로 문제풀이를 가져가도 되는데, 일단 이 상태에서 문제풀이를 한번 가져가 볼게. 그리고 이제 도함수를 이따가 끄집어내서 이, 이 그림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지를 한번 제대로 살펴볼 거야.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완전히 다 뜯어봐야 돼. 내가 볼 수 있을 때까지 다 뜯어봐야 돼. 내 한계가 다 할 때까지 내 지식을 모두 쏟아부어서 이제 이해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풀 수는 없을까? 저렇게 풀 수는 없을까? 이게 원함수에서 의미하는 건 뭘까? 도함수에서 의미하는 건 뭘까? 이계도함수에서 의미하는 건 뭘까? 이런 것들을 계속 탐구해야 돼. 수학은 그래야지 늘어요. 물론, 물론 아, 우리가 뭐 한 사 등급, 오 등급 정도에서 등급을 올린다, 이, 삼 등급 정도로 올린다 해서는 전혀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는 게 너무 없기 때문에 고민을 해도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레벨이 올라와서 삼 등급 상위권이고 이 등급 안으로 이제 안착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고민을 하셔야 돼요. 고민을. 내가 알고 있는 유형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 알고 있지 못한 유형이 거의 없기 때문에 고민을 해도 된다고 그때. 알겠지? 이제 잔소리 그만하고. 자, 이렇게 됐을 때, 그럼 이렇게 세팅이 됐잖아요? 그때 이렇게 쭉 더했더니 이게 십팔이더래. 그래서 보니까 알파투랑 알파포랑 알파식스랑 A까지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제 일, 삼, 사, 육이죠. 근데 얘는 어차피 안 끼는 거고, 얘가 지금 얼마고? 일이고 삼이고 사래요. 그러면 알파 원 더하기 알파쓰리 더하기 알파파이브 더하기 알파세븐이 얼마가 된다는 거야? 이거 더해서 팔이니까 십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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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했을 때 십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 뭔가 규칙을 갖나 보네? 그런 생각을 해야겠지? 그지? 그럼 여기를 내가 만약에 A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냐면 어 마이너스 이 하면은 여기가 이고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만큼 차이 날 거예요. 이분의 삼. 여기는 이분의 삼만큼이 아니고 요 한 사이클을 가는 거니까, 주기를 가는 거니까 삼만큼 가는 거지. 그래도 간격이 똑같네요. 이분의 삼만큼. 그럼 여기 이분의 삼만큼 또 간다. 그러면은 이분의 삼을 더하면 이분의 구가 되겠죠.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일, 삼, 오, 칠 이렇게 더하면은 사에이에다가 얘랑 얘 더하면 이분의 십이니까 육이죠. 그럼 육이랑 삼 더하면 구지. 요거를 다 더한 게 십이니까 사에이가 얼마란 얘기야? 일이란 얘기야. 그럼 A가 사분의 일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가 사분의 일이란 얘기야. 이렇게 해서 이제 알파 원부터 이 값들을 쭉 찾아낼 수 있는 거고, 그때 이제 G prime 삼분의 십일의 값을 물어본 거예요. 그럼 지엑스라는 것은 결국 에프엑스에서 엠엑스를 빼는 거니까 G'x라는 것은 에프엑스에서 m을 빼는 거거든. 그지? 그럼 G 삼분의 십일은 f' 삼분의 십일에서 m을 빼는 건데 f' 삼분의 십일이면 삼분의 십일이면 주기가 어차피 삼이니까 삼 돌려도 되지, 앞으로. 그럼 삼이 삼분의 구니까 삼분의 구를 빼면 삼분의 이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요 삼분의 이가 되는 지점이랑 삼분의 십일 되는 지점이 기울기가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걸 이용해서 삼분의 십일을 구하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이 지점을 구하겠다. 그렇게 해서 f' 삼분의 이에서 뭐를 빼면 되냐면 m을 빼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m은 어떻게 구하느냐? 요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럼 사분의 일이 되는 지점에서의 기울기죠. 그럼 얘를 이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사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겠지. 그죠? 요 기울기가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그럼 f'(x에서 마침 또 구해놨으니까 삼분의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일 빼기 이분의 일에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뭐를 보여준 거냐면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 문제를 조금 더 딥하게 고민을 해보겠다. 그럼 이제 어떤 관점으로 가는 거냐면 이게, 이게 좀 막 약간 찝찝하단 말이야. 기울기가 그래서 정확히 딱 뭐 이분의 일이 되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딱 그냥 내가 쓱 그어놓고 그게 딱 맞아 떨어졌단 말이지, 우연히도. 그러면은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서 무슨 풀이가 나오는 거냐면 답지 같은 풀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서야. 응? 물론 답지 같은 풀이를 먼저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나는 그렇지 않았다. 나는 어, 이거 좀 자세히 봐야겠는데 자세히 보면은 아, 그러면 기울기 도함수로 보면 되겠구나. 도함수랑 상수함수의 차이로 보면 되겠구나. 이러면서 어, 굳이 내가 시험장에서는 그렇게 안 풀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걸 한번 보여줘야겠다. 답지는 어떻게 풀었지? 하고 봤더니 답지가 그렇게 풀었더라고. 그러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답지는 엄밀해야 돼. 그렇지 않을까? 답지가 막 내 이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어 되더라? 야, 짱이지? 막 이렇게 문제풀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실전에서 문제를 진짜 풀어내는 그 과정이랑 내가 엄밀하게 보는 과정은 사실 좀 분리해서 봐야 되고, 그렇다고 엄밀해서 보는 과정을 생략해도 되느냐. 그냥 아, 이건 문제풀이를 할 때 이런 풀이를 시험장에서 쓸 수는 없으니까 엄밀한 풀이는 내가 안 가져가는 게 맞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지. 절대 아니에요. 그런 엄밀한 풀이를 많이 해봐야지 시험장에서 내 사고력이 충분히 드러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을 안 한 게 아니라니까. 나도 그냥 엄밀하지 않은 풀이만 하고 넘어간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자, 얘를 도함수를 치면 어떻게 되냐면 도함수를 치면 얘는 이제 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이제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나는 지금 얘, 이 문제를 풀면서 얘에 대한 도함수를 한 번도 안 찾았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면은 어, 영에서 일 사이의 구간에서 그러면은 여기 일 되는 지점, 그 다음에 일 되는 지점, 마이너스 일 되는 지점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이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지? 이게 바로 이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영과 일 사이에서 그린 거죠. 그 다음에 일과 삼 사이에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점을 그어보면 이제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될 거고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지. 그 다음에 어, 삼까지 가는 거니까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이로 가죠. 그럼 정반대로 가는 거거든. 그지? 여기 요쯤이겠죠? 이렇게. 그지? 딱 이 영 지나고 요런 그림입니다. 요런 그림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지? 계속 반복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요쯤이려나? 요렇게. 요렇게 반복된다는 거야. 어쨌든 계속 죽이니까 요쯤? 그죠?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삼일 때고 요렇게 요렇게 와서 여기가 사일, 사일 거고 요때가 그 다음에 요때가 오이고 요때가 이제 육일 때겠죠. 이렇게 이 아닌가? 아, 맞죠? 이. 요렇게 될 거라는 거야. 요렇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뭐를 찾았냐면 이게 에프프라임 엑스에 대한 그래프거든. 그럼 지프라임 엑스는 뭐냐면 에프프라임 엑스에서 m을 빼는 거예요. 그지? 근데 우리가 극값이라는 것은 결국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잖아. 그지? 여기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극단적으로 바뀌고 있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극단적으로 이렇게 극값이 바뀌는 지, 그러니까 도함수의 함수값이 바뀌는 지점들. 여기가 이제 다 극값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까 봤던 요런 데죠, 요런 데. 요런 데. 첨점이라 그러지, 우리 흔히. 뾰족한 부분들. 여기가 이제 다 극값을 갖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원래 어디에서 극값을 갖냐면 여기에서 극값을 갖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이 지점들. 그지? 근데 여기에서 내가 m을 빼버린다. 그러면 m을 이렇게 긋는 효과를 내는 거야. 여기가 m이야. 그러면서 m을 빼버리면 여기를 마치 뭐처럼 x축처럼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원래는 원래는 여기에서 극값을 가졌는데 극값이 앞쪽으로 당겨지는 거지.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극값을 갖는 거고, 그게 아까 그래프로 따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원래 극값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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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서 가졌는데 내가 이렇게 직선을 그어버리면서 여기랑 평행한 여기로 극값이 당겨졌었죠. 그지? 그러니까 극값이 여기에 있다가 여기에 있다가 원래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로 극값이 당겨지는 거라. 그지? 이런 느낌인 거예요. 뿔마, 뿔마, 뿔마 이렇게. 여기가 다 이제 이 기울기랑 같은 지점들, 요 지점들이에요. 요 지점들. 그래서 이제 도함수를 해석하면 훨씬 편하죠. 그지? 훨씬 직관적이잖아. 어, 뿔마 바뀌는 지점, 뿔마 바뀌는 지점, 뿔마 바뀌는 지점, 뿔마 바뀌는 지점. 그러니까 직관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분석적이죠. 그지? 확실하지. 음, 확실히 여기서 극값 생기겠네. 여기가 알파 원, 알파 투, 알파 쓰리, 알파 포, 알파 파이브, 알파 식스, 알파 세븐, 알파 에잇 뭐 이런 식으로 가겠네. 이런 분석이 가능한 거잖아. 아, 아 잠깐만. 아, 여기가 아니지. <laughs> 여기는 바뀌기 전이고, 여기는 바뀌기 전이고, 여기서 극값 갖고, 여기서 극값 갖고, 그죠? 여기서 극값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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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극값 갖겠죠. 그지? 그래서 알파 에잇이 식스랑 같아지는 지점은 어쨌든 m이 어디에서 놀고 있을 때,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사각사각 이렇게 놀고 있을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기울기가 이렇게 안 되고 여기를 이렇게 너무 서버려가지고 이 기울기보다 커져버리는 순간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이탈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뿔마로 바뀌는 지점이 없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어 얘랑 이제 만나는 지점으로 따지면은 얘는 계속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처음 뿔마가 생긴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극값은 사실 여기서 먼저 생겼겠죠. 그지? 먼저 생겼더라도, 그러니까 마에서 뿔로 바뀌는 지점이니까 마뿔 여기서 처음 생기지만 요 전에서 생기는 게 없다라는 거지. 원래는 요, 요 사이에서 극값이 하나 생기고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 여기서 극값을 처음 가져버린다는 거지. 그러면은 육 사이에 요게 못 껴있는다는 얘기예요. 응? 그러니까 아, 이렇게 못 벗어나고 m이 요렇게 사이에 껴있는 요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구나. 응? 이게 지금 요 얘기인 거야. 오케이? 됐습니까? 그리고 어, 아까 이제 이분의 삼이라는 간격을 찾아내는 것도 사실 아까는 이제 어떻게 찾은 거냐면 여기랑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극값 가지는 데 있죠. 요 극값이랑 요 극값을 가지는 지점이 이분의 일이랑 이였단 말이야. 요 차이가 이분의 삼이죠. 이 차이를 그대로 유지할 거야. 왜 그러냐면 잘 생각해봐. 그게 뭐냐면 요렇게 있을 때거든. 요 간격이 이분의 삼이라는 거야. 요 간격이. 근데 이렇게 올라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올라와도 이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여기 똑같이 이분의 삼이야. 이걸 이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숫자로. 이 문제를 풀 때, 요, 이 방식으로 문제를 풀 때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내가 k 는 k 는 k로 이렇게 두잖아? 그럼 요 x 값들을 찾아보면 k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거고 얘는 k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이로 나눈단 말이야. 얘에서 얘를 빼보면 딱 어떤 상수로 떨어져요. 그게 얼마야? 그게 이분의 삼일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사이 간격이 일정하다라는 거지. 그거를 이 방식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저 방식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이, 이런 측면에서 이걸 확인하는 건 이게 더 직관적이죠. 그지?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둘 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응? 둘 다 볼 줄. 그러니까 원함수로도 그냥 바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도함수로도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럼 이게 두 개가 딱 맞아 떨어지면 내 머릿속에서 이 두 개의 그래프가 다 그려지면 그냥 아 그냥 이게 무조건 답이네. 응? 이렇게 확신을 할 수 있다. 확신을. 알겠죠? 그래서 한 문제를 풀 때, 특히 어려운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어, 아, 오케이, 이해했음, 넘어가자. 오케이, 이해했음, 넘어가자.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면 안 돼. 그 방식은 분명히, 분명히 오 등급 이하, 뭐 사 등급 이하에서 유효한 것도 맞고 제가 매우 권장하죠. 그렇게 하라고. 근데 그때까지야, 그때까지. 이제 어려운 문제를 공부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꽤 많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내 방식으로 계속 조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 결국 시험장에 나 혼자 들어가서 나 혼자 시험 보는 거잖아. 그지? 나를 누가 도와줄 수 없잖아요. 그지? 내가 푸는 거잖아. 어, 내 방식을 만들어야지. 알겠죠?